안녕하세요, 닥터 밸런키입니다. 이번에는 밸런키 XP를 가지고 근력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밸런키 XP 내부에는 센서가 있어서 여러분이 내는 힘을 미세하게 측정합니다. 이 근력 측정이 중요한 것은 사람마다 근력이 다 다릅니다. 낮은 사람, 높은 사람, 중간인 사람 다 다른데 밸런키는 그 근력을 측정해서 거기에 맞게 여러분의 근력 레벨에 맞게 운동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측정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최대한 힘을 주고 유지하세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밸런키를 잡는 자세를 이렇게 유지하고 힘을 주는데 주의할 점 말씀드렸죠. 그죠? 숨을 참지 말고 내쉬면서 힘을 준다. 그리고 calibration 할 때, 최대 근력 측정할 때는 이 위에 있는 바가 끝까지 갈 때까지 5초 정도 걸립니다. 이 5초 동안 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를 잡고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내쉬면서 시작되고 있죠? 5초 동안 유지합니다. 예, 소리가 나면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 동안 기다리면 결과가 나왔군요. 순간 최대 근력은 800, 최대 근력 설정은 798인데 설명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순간적으로 최대한 힘을 냈을 값들이 위에 결정되어 있고 그 아래 최대 근력 설정 값은 평균적인 값, 여러분들이 운동을 기준으로 삼을 값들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이 되면 거기에 맞게 운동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